포텐셜 에너지에 대해서 복습을 하겠는데 처음 하는 얘기 아니니까 빨리빨리 할게요. 어, 전기력에 대해서도 포텐셜 에너지를 말할 수 있단 말이에요. 왜죠? 전기력이 뭐이기 때문이게요?
요즘
보존력이라는 단어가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 중력이 보존력이죠. 그럼 보존력이 작용하는 상황이면, 정확히 말하면 보존력만 작용하는 상황이면 보존력만 작용하는 상황이면 걔 구성물들의 배치에 따라서 포텐셜 에너지가 높니 낮니 뭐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다고. 포텐셜 에너지를 정의해서 말할 수 있다고. 예를 들면 이쪽에 포텐셜 에너지가 큰 거고 이쪽은 작은 거죠. 그죠? <clears throat> 비보존력인 거 뭐가 있어요?
마찰력.
마찰력 대표적으로 비보존력인데 뭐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은 우리 어, 어디서 본 장면인데, 아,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지 않고, 그러니까 역학적 에너지라 하면 포텐셜 에너지 또는 운동 에너지를 말하는 건데 그들 사이의 전환만 있는 게 아니고 아예 다른 열 에너지 같은 것으로의 전환이 일어난다, 그런 얘기죠.
아, 맞.
잘 얘기했어요. 마찰력, 뭐 어떤 공기 저항력 같은 것들, 유체 저항력 이런 것들 대표적으로 비보존력들이죠. 그러니까 열 손실을 유발하는 그런 애들. 어, 자, 그런데 우리 마찰력, 공기저항력 이런 것들은 기본 힘은 아니에요. 사 대 기본 힘을 얘기한 바 있는데 중력, 전자기력, 강한 핵력, 약한 핵력. 그중 무엇에 이제 해당할 거라고요. 또는 그들의 복합적인 작용의 결과일 거라고요. 자, 뭐일 것만 같아요? 마찰력, 공기저항력은 사 대 힘 중에서 어떤 힘으로 환산할 수 있는 거게요?
전기랑
전기력일 것 같아요. 좋은 직관인데, 어, 그것은 아까 얘기했던 뿔마로 이루어진 중성물체에 대해서, 그러니까 얘도 중성이고 바닥도 중성인데 그것들이 충분히 가까우면, 그러니까 접촉, 여러분이 접촉이라고 생각하는 스케일은 충분히 가까운 거라고 볼 수 있겠어요. 그럼 이제 중성이고 중성이지만 둘 사이에 전기력이 의미가 있어지는 거예요. 이 표면에서 이웃한 이제 원자핵 전자들끼리는 지금 요런 관계가 아니고 요런 관계가 되어버렸으니 서로 전기력을 작용할 수 있는 거예요. 충분히 가까워졌기 때문에. 그러니까 우리가 마찰력을 일상적으로 마찰력이 작용한다 이렇게 말하는데 까보면 결국 전기력, 입자 하나하나 수준에서는 전기력이 작용한 것뿐이고 그것들의 총체를 우리가 마찰력이 작용했네 이렇게 부른다 그 얘기예요. 거시적인 현상은 미시적인 현상들의 합이라고 했죠. 그래서 물체가 바닥과 마찰하며 감속하고 있잖아요. 이렇게 스르르륵 하고 있잖아요.
물체 바닥 요런 스케일에서 보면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고 있냐 물어보면 아니죠. 밑에 있는 요 식 가지고 얘기를 해보면 어디를 건드려야 돼요? 뭘 얘기를 해야 돼요? 스르륵 하는 거 설명하려면 얘의 모든 입자들의 각각의 운동 에너지와 입자들끼리의 포텐셜 에너지, 그게 이놈이 가진 에너지인데, 달리 말하면 이 입자 각각의 에너지를 이렇게도 쪼개서 말할 수 있죠. 파란 에너지와 질량 중심에 대한 빨간 에너지, 그리고 포텐셜 에너지 이렇게 나눠서 생각할 수 있잖아요. 생각하기 나름이잖아요. 근데 마찰에 의해서 스르륵 선다는 거는 요거를 얘기하는 거죠. 그죠? 얘네가 일제히 움직이고 있었는데 마구잡이 방향으로 바뀌면서 이 파란 에너지는 없어지고 빨간 에너지만 생긴다. 그거 왜 그런지도 얘기했어요. 그죠? 얘기했어요? 안 했어요? 통계역학 할 때.
했어요.
했죠. 주사위 노름 가지고 설명했죠. 그러니까 마찰력은 비보존력이다 이렇게 말한다고요. 역학적 에너지를 보존시켜주지 않는 그런 힘이다. 비보존력이다. 마찰력이 작용하는 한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된다는 게 보장이 안 된다. 운동에너지가 열에너지로 바뀔 수 있다. 근데 우리 이미 알고 있죠? 운동에너지, 열에너지 이렇게 부르지만 본질적으로 다 운동에너지일 뿐이야. 그냥 다 이거잖아, 이거. 입자 하나하나의 운동에너지를 나눠서 구분해서 얘는 병진 운동에너지 이렇게 부르고, 얘는 이제 다른 이름을 붙여주고, 운동에너지가 아닌 열에너지 이렇게 이름 붙여주고, 그렇게 생각해보자고요. 입자 수준에서 생각해보자고요. 그러면은 사실은 이거가 보존됐냐 안 됐냐 물어보면 <laughs> 보존됐거든요. 그죠? 운동에너지와 포텐셜 에너지의 합이 다른 걸로 사라졌냐 다른 걸로 바뀌었냐? 아니요, 그냥 여전히 운동에너지 아니면 포텐셜 에너지예요. 설령 이게 여기로 갔다 한들 본질적으로 입자 수준에서는 싹 다 운동에너지죠. 운동에너지가 운동에너지로 바뀐 것 뿐이지. 방향만 바뀐 거죠, 방향만. 원래 주사위 다 육이었는데 같은 방향을 가, 이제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었는데 그 방향이 뿔뿔이 흩어졌을 뿐 운동 에너지가 줄어든 게 아니라고요. 그렇게 생각해보면, 그러니까 미시적으로 생각해보면 우리가 마찰력 이런 말 대신 전기력이 작용한다 이렇게 말하고, 입자 하나하나한테는 전기력 자체는 보존력이란 말이에요. 중력, 전기력, 강한 핵력, 약한 핵력. 그러니까 기본 힘들, 기본 힘들은 다 보존력이에요, 기본적으로. 근데 기본 힘들이 막 복잡하게 얽혀 있을 때 거시적으로 우리가 뭐 타, 마찰력이니 공기저항력이니 무슨 힘이니 무슨 힘이니 이름들을 붙이는데, 걔네들은 거시적 관점에서 보면 비보존력처럼 보일 수 있죠.
막 넘나들고 하니까. 우리 본질적으로 다 운동 에너지, 포텐셜 에너지에 지나지 않는다는 거 알고 있고, 바뀌어봤자 다 역학적 에너지라는 거 알고 있으니 미시적인 관점에서, 근원적인 관점에서는. 그러니까 모든 힘, 기본 힘이 다 보존력이고, 그러니 기본 힘에서 파생된 모든 힘은 따지고 보면 다 보존력이다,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잘, 잘, 내 말을 잘 구분해서 이해하세요. 그러니까 요, 이거에 결론만 딱 떼가지고 어디 가서 다른 사람 앞에서 마찰력은 보존력이잖아요? 뭐 이렇게 말하면, <laughs> 그러니까 맥락 없이 마찰력 보존력이죠? 이러면 아니야 틀렸어 이런 말을 듣겠죠 여러분이. 근데 이 뉘앙스를 잘 이해하세요. 어떤 맥락에서 보존, 결국에 다 보존력일 뿐이다 라고 말하는 건지. 거시적으로 구분해서 생각할 때는 당연히 비보존력 취급을 해줘야 되는데 원리적으로 따지고 보면 보존력일 뿐이라고. 이해됐어요? 질문 있어요? 뭔가 좀 이 세상에 대해서 하나하나 파악한다는 느낌이 들어요? 아니면 그냥 뭐 하루하루 맨날 새로운 얘기 배우는 것 같아요? 나는 일 년 내내 사실 같은 얘기 하고 있는데, 아, 우주가 별게 없구나, 다 그냥 다, 다 결국 이거구나 라는 느낌이 좀 있었으면 좋겠고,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좀 다르게 느껴졌으면 좋겠고, 물리학을 배우기 전과 후가.
우와,
그래.
우와.
그런 마음으로 살아, 인생을 좀. 모든 것에 경이로워하면서 감탄하면서, 꼭 물리학뿐만이 아니고 그냥 아, 하루하루 얼마나 놀랍고 감사하니 오늘도 맛있는 밥 한 끼가 이제 나오고 그런 데서 다 그냥 우아하는 마음으로 좀 살아, 알았지?
어, 어.
사소한 거에 그러니까 놀랄 필요는 없는데 감동하면서 살아.
쌤 너무 감동적이에요.
<laughs> 물리학에서도 또 큰 감동을 느꼈으면 좋겠고, 그러고 있는 거지, 승민아.
아, 감동적. 네.
기억은 없어져도 감동은 없어지지 않는다고요.
어.